자, 안녕하세요. 겜마공입니다. 시즌8의 대미를 장식할 카트인 멘티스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제 여자친구인 곰돌리얼님한테 이 멘티스를 뽑아드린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이렇게 멘티스를 사드려서 요즘 되게 재밌게 잘 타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곰돌리얼님이랑 둘 다 멘티스를 타고 오랜만에 이어달리기를 하면서 공방을 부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곰돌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에 멘티스 새로 뽑으셨는데 그 전에 제가 사드렸던 카오스나 세이버 헬파이어랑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?
어, 작아요.
<laughs> 아, 작아요가 끝이에요?
<laughs> 아, 아,
와, 브라질 서킷이다.
아, 서킷 중에 제일 싫어하는.
나도 모든 서킷 중에 이 맵이 제일 싫어. 곰돌 한 3등 정도만 해도 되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달려. 내가 봤을 때 한 3등만 하자, 초반에.
3분?
내가 봤을 때 여기 있는 사람들 노익 베테랑 없는 거 보니까 찐 깨민공으로 부르나. 충분히 해볼만해.
아니야, 잘하는 사람들 많은 것 같아.
노익 베테랑 없었어. 아닌가? 잘하는 사람들인데 숨겨놓은 건가?
저, 저 뭐지? 밀짚모자? 저분 분홍색이었어.
아, 진짜? 레전드?
응. 아니, 카첸.
와, 아우, 카챔이 있어? 근데 괜찮아.
응.
할만해, 할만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아, 나 하필 맵이 브라질 석시다, 그치? 좋아, 좋아, 좋아. 저 정도 거리면 충분히 잡을 수 있죠. 왜냐? 나는 노익 베테랑이기 때문이지. 오, 그거 별로 안 멀어, 별로 안 멀어. <laughs> 지금 배째고 보자님이 개고수방이네 여기 이런다.
<laughs> 아, 진짜?
원래 그건 아케이드 모드가 약간 초보자 유저들이 많이 하는 그런 건데 어쩌면 이렇게 잘하는 분들만 있어. 아시시딩님이 나 못함 이래. 좋아요. 야, 잡는다, 잡는다. 와, 근데 브라질 서킷 진짜 오랜만에 한다.
뭐야? 아, 시시딩님 진심 못한대.
<laughs> 아, 배째고 보자 저분도 잘하시는데?
어, 저분 레벨 낮아 보였는데. 찐이냐고 물어봤어. 찐.
<laughs> 찐, 질라면 타고 가는데 이 정도면 잡을만하다, 거리. 실수만 하면.
정말 훌륭해요. 오.
가자.
짠!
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나이스!
나이스!
좋아! 아, 요즘 좀 연습량을 늘린 보람이 있네요. 좋아요. 와!
와, 위험했다.
와, 막져 있어! <laughs> 야, 와, 나이스.
아,
아, 저 막자 때문에 이번 주전 아예 게임을 못 하셨네.
와, 나이스.
저 헌터 카트 하면 저 사람 강퇴해야겠다. 두 번째는 에펠탑. 뭐 에펠탑 드라이브였나? 뭐 월드 에펠탑 드라이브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. 화이팅! 아이고, 저 4번 팀은 아예 튕겼네. 곰돌님이 그래도 신맵에 좀 강한 편이셔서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나이스. 이 맵 되게 신기해, 그치, 이렇게. 낙하산 타고. 할 수 있다!
신기해.
아, 그리고 제가 그 멘티스 전야제 대신에 사드린다 했던 한우 오마카세.
아, 맞아요.
그거 영상도 지금 아마 편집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?
<clears throat>
아니면 어땠어요?
맛있었어요?
아니, 우리는 둘 다 막 그렇게 많이 먹는 편이 아니라서, 그치? 맨날 오마카세 가면 너무 배불러.
아, 맞아요. 좀 양이 조금 적어도 되는데.
맞아. 양 적고 좀 더 맛있으면, 근데 지금도 맛있긴 했어가지고, 그치?
아, 맞아요.
우리 맨날 메인 거의 끝나갈 때쯤에 배 터져서 디저트 때 항상, 그치? 배부르고. 아, 큰일 났다. 와!
와.
저기 박았으면 끝났다, 진짜. 와. 확실히 멘티스가 작아서 박을 것 같은 게 안 박아. 이건 좋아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엄청 위험했네. 따라잡는다. 팩트 체크 환희님. 딱 기다려. 그래서 투드립 점프 뛰고. 와, 근데 이분도 잘하시는데? 거리가 안 줄어. 실수하죠? 여기서 실수하죠?
마공님 실수하면 안 돼요.
나 지금 잘하고 있는데 안 줄어. 앞에 실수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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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. 제발 실수해라, 제발 실수해라. 안 돼, 내가
실수하면 안 돼요.
안 돼!
네. 아, 너무 빡센 거 아닙니까?
와, 마지막 판 무슨 카트 챔피언의 아이디가 멘티스인 사람도 있어. 저 사람은 <laughs> 뭐야, 이 멘티스 나올 때까지 멘티스 닉네임으로 기다린 거 아니야? 아니, 그래도 곰도 할 수 있어.
<laughs>
우리 곰돌리님이 고가 마스터 따르고 연습을 많이 하고 계신데 할 수 있습니다.
제가 고가마스터 못 따서 카트 그만뒀었잖아요.
<laughs> 맞아, 그때 한참 슬럼프 왔을 때 암흑기. 아, 그래도 옛날보다 많이 늘었어. 원래 2분 때였는데, 그쵸, 곰돌님? 그냥 인도 못하대.
괜찮아. 와, 언제적 티라노야. 티라노 잘하죠.
야, 저도 티라노예요.
곰돌도 옛날에 티라노 많이 탔었는데. 아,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
요즘 타요.
신기하네요. 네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이렇게 게임 속에서 알아봐 주시고 덕담해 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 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어디 대본 써놨어요?
<laughs> 겜마공 찌님? 네, 찐 맞습니다. 화이팅! 곰돌리님도 유튜브 채널 이렇게 취미 삼아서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
아, 맞아요.
요즘 그래도 구독자가 좀 많이 늘었죠. 아유,
어이구, 어이구. 네, 많이 늘었어요.
멘트,
마공팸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.
와, 멘트 치면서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, 게임이.
왜요?
지금 풀 집중. 막판인데 좀 1등 해야지, 그치?
나한테 물어봐 놓고 집중하러 갔어.
<laughs> 곰돌님 그래서 옛날에 막 카트 영상도 올리셨는데 요즘에는 바빠서 카트 영상은 또 잘 안 올리시잖아요.
네? 네, 맞아요.
근데 혹시 뭐 구독자 목표 뭐 이런 거 있어요?
아, 일단 커뮤니티가 생기면 좋겠어요. <laughs>
아, 커뮤니티 열려야지 좀 막 소통도 할 수 있고 좋은데.
아, 맞아요.
나이스! 마지막 판 깔끔하게 1등.
네.
그래서 혹시 뭐 그런 거 있어요? 버킷리스트? 처음 만나봄.
<laughs> 저요?
커뮤니티 열리면 하고 싶은 거나 뭐 그런 거.
저 커뮤니티 열리면은 깜짝 영상 마공님이랑
깜짝 영상? 저희
마공님이 해주면.
어마어마한 걸 볼 수 있는.
<laughs>
<laughs> 아, 자, 아무튼 같이 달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.
감사합니다.
아, 이어달리기 오랜만이니까 진짜 재밌다, 그치? 원래 이어달리기 이렇게 잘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은데 우리 녹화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다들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신규 카트를 뽑으셨는데 멘티스가 되게 좋아서 내 생각에 한 시즌 9, 시즌 10까지도 충분히 1대장으로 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 카트 타고도 신나게, 비록 이번 시즌도 레전드는 많이 남아서 못 가긴 하겠지만 오늘도 옛날처럼 레전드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았겠고, 근데 저도 <laughs> 클래스가 일주일 남았는데 레전드 아직 한참 남았어요.
그러니까요. 네. <laughs> <laughs> 네.
챌린저 3이라서.
아, 맞아요. 어제도 점수 열심히 올려야 된다고.
아무튼 오늘의 멘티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그럼 유바!
유바.